히한이의 플레이투게더 외계인을 잡아라 코인 총집합.
안녕, 나는 비밀요원 MJ야.
나는 요원 MJ의 파트너 요원 K야.
우리 외계인 탐지기에 따르면 카이아 섬에 외계인이 나타났어. 카이아 섬을 노리고 온 게 분명해. 외계인을 잡기 위해 너의 도움이 필요해. 우리를 꼭 찾아와줘.
요원 MJ의 첫 번째 퀘스트는 목격자 찾기. 광장 주변 NPC와 캠핑장 NPC 오덕후에게 이야기를 묻고 돌아오는 퀘스트예요. 저는 교장선생님, 서리원, 오덕후 순서로 진행했어요. 두 번째 퀘스트는 우주선 부품 찾아오기. 여기 우주석이라고 돼 있네. <laughs> 광장을 돌면서 10개의 흩어진 부품을 찾아서 가져다주는 퀘스트입니다. 이게 퀘스트가 랜덤이다 보니까 쪽지나 아니면 부품 둘 중 하나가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마지막 퀘스트는 우주 음식이 먹고 싶어 라는 퀘스트입니다. 혹시 초반이라 외계 음식 가판대를 못 바꾸셨다면 홈파티에서 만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홈파티 이용할 때 별 10개는 센스와 기본 아시죠? <laughs> 오덕후는 외계인 쿠션을 3명에게 전달하는 퀘스트를 줍니다. 저는 안내양, 게임걸, 노리야 이렇게 순으로 전달하고 마무리! 프랭클린은 카이아 섬에 음식을 구해다 주기라는 퀘스트를 줍니다. 원래는 광장에 있던 조그만한 마트였지만 업데이트 이후 다운타운에 큰 대형마트가 생겼어요. 이 사실 저만 알고 있는 거 아니죠? <laughs> 과일꼬치들은 다운타운 마트에서 구매하실 수 있어요.
15스타로 구매하고 다시 프랭클린에게 가줍시다. Go go! 프랭클린의 처음 받은 퀘스트라 퀘스트 품목, 그러니까 물건이 다를 수 있는데 나오면 따로 추가할게요. 아참! 교환 코인은 상단 요원 MJ 버튼을 누르면 확인하실 수 있어요. 삐리삐리 퀘스트는 카이아 섬에 온 요원들에게 전해주는 편지 퀘스트네요. 이게 처음 시작은 프랭클린이지만 추가적으로 요원 MJ에게도 전달하는 퀘스트가 <laughs> 나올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입니다. 하하. 이렇게 퀘스트와 1일 퀘스트 보상까지 받으면 첫날은 2175개네요. 1920코인으로 바꾼 외계 음식 가판대. 255코인이 남아서 폴리스 라인도 같이 개똥! <laughs> 이제 구석에 설치를 해주고 홈파티로 사람들과 같이 같이. <laughs> 1일 미션은 외계 음식 먹기나 요원 도와주기 등등이 나올 것 같아요. 멤버십이면 패스고 하기 귀찮으면 광고 보기로 스킵! <laughs> 음식은 아까 교환한 가판대에서 구매해서 3번 먹어주면 완료! 이렇게 1일 미션은 외계코인 100개, 150개를 얻으실 수 있어요. 이야, 개꿀! <laughs> 얻은 코인은 바로 바로 써주기! 그래야 최종 보상을 받으실 수 있어요. 오늘의 보상으로 50개, 75개, 100개의 코인을 얻어주면 끝! 여기까지 코인을 얻는 방법이고요. 남은 일수까지 다들 화이팅 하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